열린교회 온라인 헌금 방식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계좌와 입금인을 직접 입력해야 했던 기존의 방식에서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성도님들이 드리고자 하시는 헌금을 항목별로 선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새롭게 변경된 온라인 헌금은 스마트폰을 통해서만 가능하며 기존 온라인 계좌들은 올해 십이월까지만 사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열린교회 홈페이지와 앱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으며 성도님들 중 스마트폰 모바일 헌금 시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주일 예배 전후로 열 시부터 두 시까지 본관 브릿지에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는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열린교회와 함께하며 청년으로, 교사로, 그리고 교역자로 함께했던 김성구 목사님의 파송을 위해 온 성도가 축복과 기도로 함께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빛소망교회가 시흥시 장곡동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되도록, 또한 목사님 가정을 포함해 파송되는 여섯 가정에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성도님의 많은 기도 후원 바랍니다. 지난 이십오일 토요일 유아세례가 이성우 목사님의 집례로 진행되었습니다. 유아세례식과 함께 예식에 참여한 부모는 신앙의 양육자로서 책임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십육일 주일에는 학습, 세례, 입교 예식이 동서울 노회장이신 박성은 목사님의 집례로 진행되었습니다. 예식 대상인 성도들은 스스로 신앙의 주체로서 그리고 신앙의 출발선에 선 성도로서 자신의 중심에 주님을 영접했던 거룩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어 온 성도들이 함께 성찬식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몸과 피인 떡과 포도주를 나누며 우리 열린교회의 모든 성도가 예수님을 머리로 한 몸 된 공동체임을 고백하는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백향목 공동체 모임이 지난 이십사일 종강했습니다. 내년부터 백향목 공동체가 새로운 교역자를 맡게 되어 환송과 환영의 시간을 가졌고, 특별히 마지막 날 강의에서는 많은 시니어 세대가 어려움을 겪었던 스마트 기기 사용에 대한 특강을 준비했는데요. 청년부의 젊은 세대가 함께하며 부모 세대인 백향목 성도들과 어우러져 세대를 뛰어넘는 공동체의 교제가 있었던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가을 학기를 끝으로 내년 삼월에 개강하는 백향목 공동체가 더욱더 말씀의 은혜 안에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바랍니다.
태아부 예비맘 스쿨이 사 주 과정을 마치고 지난 이십오일 종강했습니다. 태아부 예비맘 스쿨은 올바른 신앙적 태교에 대한 강의와 말씀을 전하여 아이들에게 참된 신앙 양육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날에는 꽃다발 만들기를 하며 가장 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고 엄마의 다짐 시간을 통해 기도문을 작성하여 고백하는 기도와 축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태아부 예비맘 스쿨에 사 주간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 사 주 동안 정말 하나님이 주신 자녀가 얼마나 귀한지, 그리고 부모로서의 사명이 얼마나 그 중요한 사명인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열린교회에 큰 복을 주셔서 정말 더 많은 예비맘들이 태아부 예비맘 스쿨을 통해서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십일 주일은 창립 삼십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이날 창립 삼십 주년 기념주일 감사헌금이 있습니다. 헌금 봉투는 본관 일 층과 삼 층 예배실 출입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열린신문 십이월 호가 나왔습니다. 이번 호에는 예비영아 학부모 설명회, 기도 세미나, 북한 선교 세미나, 그리고 직장인 선교 세미나의 후기 등 다양한 한 달간의 소식을 담았습니다. 십이월 한 달간 진행되는 교회 사역을 위해 온 성도가 한마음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특별히 성탄 축하 행사를 앞두고 그리스도의 탄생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한 달이 되길 소망합니다. 십이월 추천 도서는 존 플라벨의 저서 섭리의 신비입니다. 새로운 구역 공과는 주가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공과 교재는 열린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며 현금 및 카드 결제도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장년 연합금요기도회가 금요일 오후 여덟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작년 이삼오교구 총회가 오늘 주일 열두 시 예배 후에, 청년부 총회가 오늘 주일 두 시 예배 후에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자막과 게시판을 참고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도사역 헌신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십이월 십칠일까지이며 신청은 본관 일, 삼 층 로비 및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릴레이 기도 헌신자 모임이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 별관 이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교회학교 미취학부와 취학부, 청소년부와 사랑부의 교사로 함께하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한국교회를 이끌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중요한 자리에 성도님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주일에 특별 찬양 성가대로 섬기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열린 서점을 오늘부터 주일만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지류 열린 상품권이 거래 종료됨에 따라 성도님께서 소지하고 계신 상품권을 십이월 말까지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일 국이며 십이월 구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와 십이월 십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작년 삼 교구입니다.
청년부 김종훈 형제와 청년부 전영은 자매의 결혼식이 십이월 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더휴 웨딩홀 이 층에서 있습니다. 작년 삼 교구 이남기 집사의 아내이신 김채숙 집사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